층천, 삼층천 몇 겹의 하늘들이 있어. 그래서 성경에서는 늘 하늘을 하늘들이라고 복수를 써요. 그럼 땅도 복수로 써야 되잖아. 근데 땅은 단수로 써요. 성경은 일관되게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늘은 전부 다 복수로 써버립니다. 땅은 단수야. 왜 그럴까요? 단수인 땅 위에 이렇게 덮여. 그게 원래 하늘이 우리가 보고 있는 그 하늘을 하늘이라고 그랬어요? 창세기 일 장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궁창을 만들고 궁창을 하늘이라고 이름을 붙였어. 궁창을 하늘이라고 이름 붙였다고. 그러면 궁창이 있기 전에 하늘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잖아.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잖아. 하늘 땅을 만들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그랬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궁창 만드시고 궁창에 궁창을 하늘이라고 부르셨어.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궁창에다가 해, 달, 별 매달아 놓고 하늘이야. 하늘이 몇 개야 도대체? 본래의 하늘이 있고, 본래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늘이 있고 궁창이 변화하신 하늘이 있어. 하나님 변하게 했어요. 궁창 스스로가 변하게 한 게 아니야. 그리고 각자 사람마다 자기의 하늘들을 가지고 있어. 그 하늘들의 이름을 뭐라고 그럴까요? 성경에서는 조상님들이라고 그래요. 아니, 예수 시대에 유대인들이 죽으면 천국 간다라고 말을 해요? 조상에게 돌아간다라고 그래요? 조상에게 돌아가잖아요. 거기가 천국이야. 자기가 가는 하늘 나라, 천국. 그 천국 논쟁에서 예수가 뭐라고 그래요? 천국 논쟁에서 야, 너희 아비는 마귀야. 그러면 그 마귀가 다스리고 있는 하늘로 가는 거야. 무서운 거예요. 그걸 예수는 지옥이라고 한 거야. 그걸 지옥이라고 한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무서운 일이라니까? 그래서 이 지옥 가는 사람들의 공통분모가 뭔지 아세요? 죽었어. 지옥 갔어. 근데 거기서 하나같이 예수의 표현에 의하면 공통분모가 뭐예요? 어떤 행동을 해요? 슬피 울며 이를 가라. 왜요? 아니구나. 우리가 굳게 믿었던 천국이 아니었구나. 이게 아니었구나. 막 슬피 울면서 이를 가라. 뿌드득 뿌드득. 당했다. 당했다. 이를 가는 건 당했다야. 제가 복습 다 해주네, 우리 진영이가. 당했다. 그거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지금 우리가 여기서 설교하고 있는 이 내용, 우리 프로슈크마이 교회에서 전하고 있는 이 메시지는요, 그런 일을 방